안녕하십니까. 오늘 타건해볼 제품은 쿠팡에서 구매한 키크론 K8 Pro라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저소음 적축을 채용하고 있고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서 굉장히 묵직한 그런 키보드인데요. 한번 타건을 좀 해보고 제가 갖고 있는 다른 키보드들의 타건음과도 좀 비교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 제품은 여기 옆에 보시면은 블루투스랑 무선을 채용하고 있어서 버전을 변경할 수 있는데, 굉장한 단점은 무선 동글이 없기 때문에 무선으로는 사용을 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. 한번 타건해 볼게요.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저소음 적축 치고는 사실 그렇게 조용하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요. 제가 갖고 있는 레오폴드 저소음 적축 키보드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짜잔. 자, 레오폴드 저소음 적축이랑 비교해 보겠습니다. 근데 레오폴드보다는 확실히 윤활이 잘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. 좀 더 보글보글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 레오폴드는 저소음 적축이지만 조금 또각또각거리는 소리가 확실히 더 센 것 같고요. 아, 확실히 소리가 많이 다르네요. 그리고 저소음 적축과의 극적인 비교를 위해서 알리에서 구매한 청축 키보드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역시 굉장히 시끄러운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다시 한번 청축 키보드와 키크론의 저소음 적축 키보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이게 청축이고요. 저소음 적축 키크론 거 써볼게요. 확실히 조용하긴 하네요. 사무실에서 쓰려면은 이 제품이나 이 제품 쓰셔야 될 겁니다. 이거 청축은 사무실에 쓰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간단한 리뷰를 한번 마쳐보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